1번 세타의 범위가 다음과 같을 때 탄젠트 세타랑 탄젠트 6세타가 같고 그리고 코사인 세타랑 마이너스 코사인 6세타랑 같습니다. 그러면 사인의 세타랑 사인의 6세타의 관계를 보면 마이너스 5죠. 그럼 이제 세타의 동경을 좌표 평면에 나타내 보면 세타가 지금 이렇게 있으면 길이가 1인 동경일 때 이 x 값은 코사인 세타, y 값은 사인 세타가 되죠. 근데 지금 6세타의 동경이 지금 다 x좌표도 마이너스, y좌표도 마이너스잖아요. 그러니까 6세타의 동경을 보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6세타인 거죠. 여기다 마이너스 9. 그럼 이제 6세타랑 세타의 차이는 5세타인데 지금 이게 파이만큼 있죠. 그리고 파이가 될 수도 있고 한 바퀴 더 돌아서 3파이가 될 수도 있고 5파이, 7파이, 계속 9파이 이렇게 쭉 가는데 세타의 범위가 0부터 2분의 3파이라 그랬으니까 7파이까지가 범위가 됩니다. 계산해보면 돼요. 이제 세타를 이제 구하면 5분의 파이, 5분의 3파이, 파이, 5분의 7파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세타의 모든 값의 합은 다 더해보시면 5분의 1, 3, 5, 7이니까 16파이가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이제 2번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ABC의 꼭지점 A가 이렇게 있고 ABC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요 범위에서 지금 상참수가 접하죠. 그 접점을 지금 x1, y1이라고 그러면 요 기울기는 루트 3이죠. 따라서 y는 루트 3의 x 세제곱 마이너스 x인데 dy dx를 구해보면 루트 3의 3x제곱 마이너스 2고 얘가 지금 기울기가 루트 3이라 그랬으므로 x제곱은 1, x는 이 그림에서 마이너스 1이죠. x1이 마이너스 1이죠. 그러니까 y1은 대입하면 얼마냐, 루트 3이 됩니다. 그럼 잠시 그래프를 떼오면 A, O, B가 있는데 지금 이 점에서 마이너스 1인 x1이 있고 그러니까 이 길이가 1이죠. 그리고 여기가 루트 3이라 그랬으므로 비율 관계에 따라 여기도 1이죠. 따라서 이 길이는 2고 여기는 4고 따라서 4 곱하기 3은 12가 돼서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 한 변의 길이가 4니까 곱하기 3 해서 12가 됩니다.
3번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번 다음 함수 fx가 다음과 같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gx를 다음과 같이 정의해야 한다. 그리고 gx가 연속이다. 가조건을 먼저 보시면 가조건에서 f-1은 0이고 f'-1은 0이다를 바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왜 이렇게 나오느냐 하면 지금 연속이니까 연속이 안 되는 부분을 찾아야죠. 보시면 다른 부분에서는 다 연속이 보장이 되는데 x는 마이너스 1 부분에서 연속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분모가 0으로 가니까. 그래서 연속의 정의에 따라서 무극한과 좌극한이 같아야 합니다. 이게 A로 같은 거죠. 그렇죠? 이제 이 식을 변형을 해주면 요걸 지금 x가 마이너스 1보다 살짝 클 때 x 플러스 1은 양수죠. 그러니까 절대값을 씌울 수 있고 그리고 이 x제곱은 인수분해를 해서 이렇게 나오고 얘를 계산을 해주면 얘는 3분의 1로 수렴하고 얘는 절대값 f prime 마이너스 1로 수렴하죠. 그러니까 3분의 1의 절대값 f prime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되고 여기 우변은 limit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때 fx x 플러스 1에서 절대값을 같이 변하는데 x 플러스 1은 마이너스 부호죠. 그러니까 앞에 마이너스 붙이고 절대값을 넣어줘야 됩니다. 뒤에는 똑같고 똑같이 얘는 3분의 1 수렴, 얘는 f prime 마이너스 1 수렴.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에 f prime 마이너스 1 절대값이 됩니다. 얘네가 둘이 같아야 되므로 f prime 마이너스 1은 0이죠. 여기서 나옵니다. 조건이. 아, 그리고 이걸 설명을 안 해요. F prime 얘가 만족하려면 당연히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도 0. 당연한 거. 됐고, 그리고 이제 나 조건을 보시면 limit 나에서 limit x를 0으로 보낼 때 g에 x분의 1이 존재한다 그랬으므로 지금 플러스랑 마이너스가 같은 거죠. 무극한과 좌극한이 같은 거죠. 그러니까 x분의 1을 t로 치환하면 g의 t가 limit t를 무한으로 보낼 때 랑 T를 마이너스 무한으로 보낼 때가 같은 거니까 GT가 어떻게 표현되냐 하면 FT에 T의 세제곱 플러스 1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잘 보면 FT는 2차 이하의 다항식이에요. 왜냐하면 3차부터는 부호가 반대가 될 수 있죠. 그렇죠? 그리고 4차부터는 애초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 값이 여기 마찬가지고, 따라서 FT는 2차 이하의 다항식이고, 따라서 fx를 구해볼 수 있습니다. Fx는 2차니까 a의 x 플러스 1의 제곱, 그리고 f0이 4라고 문제에서 주셨거든요. 그래서 f0은 a인데 얘가 4, f1을 구하라 그랬죠? F1은 4의 2고 4 곱하기 4니까 16. 그래서 답은 16입니다. 5번. 5번 부등식을 주어줬는데 이 부등식을 변형해보면 fx, fx 플러스 6, fx, f의 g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변형되는 건 다 아실 거예요. 네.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면 얘를 넘겨서 fx를 묶어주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보고 문제가 뭐냐면 fx 플러스 6이 이 그림에서 어떻게 돼 있는지도 모르고 심지어 여기다가 g-x로 생각해둬야 되는데 g-x는 아예 그래프 상에도 없죠. 그러니까 생각하기가 번거로운데 지금 이 그래프에서 보시면 이 그래프 fx는 x는 3 대칭입니다. 따라서 f의 x 플러스 6을 f의 마이너스 x로 봐도 되고 이걸 변형해 줄게요. F 곱하기 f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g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죠. 근데 f 마이너스 g가 x는 0 대칭이에요. 그러니까 f x 마이너스 gx가 x는 0 대칭이니까 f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g의 마이너스 x, 얘가 지금 얘니까 다시 변형을 해주면 fx fx 마이너스 gx가 음수가 되는 이렇게 변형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그래프를 잠깐 그려보면 f-g가 있고 0, 1, 0을 대칭으로 있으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3, 3이고 그리고 1, 5 만큼의 f가 그려져 있고 이런 그래프인데 요 부분에서는 f-g도 양수고 f도 양수니까 여긴 플러스죠. 한 칸 넘어오면 여기는 f-g의 부호가 반대로 변함으로 여긴 마이너스, 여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분갈아서 나오죠. 따라서 마이너스인 부분을 보면 x는 마이너스 3부터 여기 1까지, 그리고 x는 여기 3부터 5까지 이 범위 x들을 모두 다 더해주시면 7이 나옵니다. 6번 함수 fx과 실수 t에 대해서 새로운 함수를 정의했죠. 이런 함수의 닫힌 구간 0,3, 0부터 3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의 차를 gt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럼 이제 기역, 니은, 디귿을 다 보시면 다 gt에 관한 질문이죠. Gt의 미분 가능성, gt의 대칭성, gt의 적분. 그러니까 gt를 t로 표현하는 게 목적입니다. 따라서 gt를 표현을 해야 되죠. T로. 이제 이 함수를 봅시다. F를 잠깐 그려보면 0에서 2를 근으로 갖는데 지금 범위가 0부터 3이니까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3,3입니다. 이게 f인데, 그쵸? 그러면 t에 따라서 gt가 변할 건데 t가 마이너스 3보다 작을 때 이 마이너스 3의 기준이 뭐냐면 여기에 함수값, 그러니까 t를 더해줄 건데 마이너스 3만큼 이렇게 더 아래로 빼주면 어떻게 되냐면 그래프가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된 걸 올리는 거니까 절대값으로 그래프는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1이고 여기가 3이. 따라서 gt는 최대값 h1. 아, 얘기를 안 했네. <clears throat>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 그래프를 hx라고 정의하겠습니다.
그러면 최대값은 h1이고 최소값은 h3이니까 gt는 이렇게 표현되겠죠? 계산을 하면 <clears throat> t 마이너스 1 그리고 t 플러스 3의 절대값 이렇게 돼서 계산하면 4가 나옵니다. 이 범위 내에서 절대값을 풀어주면 돼요. 그럼 이제 그래프를 다 지워주고 GT가 이때는 4고 그리고 t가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1까지는 어떻게 그려지냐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직접 해보시면 됩니다. 여기 최대값이 1에서 나오고 최소값은 0이죠. 그러니까 GT는 H1, 아까 H1이 t 플러스 1 이라고 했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범위에서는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이 됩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T 플러스 1이 아니라 t 마이너스 1이죠. T 마이너스 1의 절대값 풀어주면 1 마이너스 t, 그리고 t가 마이너스 1보다 클 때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여기가 3이 최대값이고 최소값은 0이고 그러면 h3이죠. Gt는 아까 h3이 뭐였냐면 t 플러스 3 절대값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t t 플러스 3이 됩니다. 그러면 그리고 t가 1보다 마이너스 1보다 범위가 1보다 클 때 <clears throat> 그려보면 t가 1보다 클 때는 지금 t를 여기서 t가 1만큼 올려준 거로 지금 Fx 플러스 t는 이렇게 그려지죠. 절대값이어도 어차피 다 양수이기 때문에 그대로 나옵니다. 따라서 최소값은 여기 1일 때, 최대값은 여기 3일 때 이렇게 그려집니다. 따라서 gt는 h3 마이너스 h1, 얘가 아까 뭐였냐면 h3이 t 플러스 3의 절대값 마이너스 t 마이너스 1의 절대값이죠. 이 범위에서 1보다 크니까 범위에서 풀어주면 얘는 4가 됩니다. 따라서 gt를 그려주면 어떻게 그려지냐면 지금 범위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1 기준으로 변하는데, 그렇죠? <clears throat> 3 이전에는 4로, 그리고 나머지 그래프 그려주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2, 여기는 4. 따라서 이제 기역, 니은, 디귿을 보면 미분 가능하지 않는 실수의 a 값은 하나, 둘, 세 개죠. 그래서 기역 틀렸고, 니은은 x는 마이너스 1에 대해서 대칭이냐 물어봤는데 대칭이고, 디귿은 마이너스 3부터 3까지 t 플러스 1에 g의 t 마이너스 1에 dt를 적분을 하면 어떻게 되냐 물어봤는데, 그렇죠? <clears throat> 이걸 계산을 그냥 계산 넣고 해주면 돼요. 범위에 따라서 나누어서 해주면 답은 20이 됩니다. 이건 정말 단순 계산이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이 GT를 구하는 게 핵심입니다. 7번 그림과 같이 원 위에 세 점 ABC에 대하여 AB가 2고 AC가 3이고 이렇게 모양이 적혀져 있는데 그림을 그리지 말고 여기에서 봅시다. 그래서 그림을 보면 여기가 지금 2고 3이고, 그렇죠? 그리고 문제 조건에서 주어진 게 요 각도가 3분의 파이라 그랬어요. <clears throat> 근데 여기도 수직이고 여기도 수직이니까 여기는 여기랑 여기 더하면 파이니까 3분의 2파이죠. 그리고 이 각도는 얘도 3분의 2파이가 됩니다. 왜냐면 요 중심각에 대한 원주각이 이렇게 그려진 다음에 여기 3분의 파이고, 그렇죠? 3분의 파이에 지금 대각이잖아요. 그러니까 더해서 파이가 되니까 여기 3분의 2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코사인 법칙을 써주면 되죠. 코사인 제 법칙을 어떻게 써주냐면 여기가 3분의 2파이니까 요 BC의 제곱은 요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 하나 써주고, 그리고 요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 하나 써주고, 이 각도는 3분의 2파이인 거가 나와있고 여기도 R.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 삼각형에서 2의 제곱 더하기 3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3 곱하기 6 코사인 3분의 2파이 해주면 계산은 19가 나옵니다. 얘가 또 뭐랑 같냐면 이 삼각형에서의 코사인 제 법칙을 써주면 3r 제곱으로 표현이 되는데 구하는 건 원의 넓이니까 파이 r 제곱은 3분의 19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22. 8번 구하는 게 1부터 80까지 AN을 구하라 그랬어요. 가나다를 모두 보시고 한번 가나다 조건을 모두 더해보면, 가나다 조건을 모두 더하면 a의 3n-2 플러스 a의 3n-1 플러스 a의 3n은 3의 an이 되거든요. <clears throat> N을 1부터 대입을 해보면 a1 더하기 a2 더하기 a3은 3a1이 된다는 거고, 그렇죠? 이런 의미입니다. n에다 2를 대입하면 또 a의 4 더하기 a의 5 더하기 a의 6이 3a2. 그럼 이제 a의 시그마, 우리가 구하는 건 1부터 80까지 an이니까 나열을 하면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또 a4 더하기 a5 더하기 a6 더하기 쭈루룩 계속 갈 건데 어디까지 가냐면 a의 79 더하기 a의 81, 80까지 더했는데 여기서 81까지 더한 다음에 81을 빼줍시다. 그러면 여기는 3의 a1이죠. 여기는 3의 a2, 여기는 3의 a의 27. 그렇죠? 결국은 모아보면 a1 더하기 a2 더하기 쭈르륵 가서 a의 27까지 가고 마이너스 a의 81이죠. 얘는 한 번 더 얘랑 같은 방법을 동원을 해서 정리를 하면 9의 a1 더하기 a2 더하기 a의 9가 되고, 한 번 더 해주면 27에 a1, a2, a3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고, 그렇죠? 얘는 아까 3a1이라고 했죠. 그래서 81 a1 마이너스 a의 81, a의 81을 어떻게 계산을 해주냐면 81은 3의 배수니까 이 조건을 이용해서 A의 다에서 A의 81은 3, 마이너스 A의 27 플러스 3이고, 그렇죠? 또 마이너스 A 27을 또 바꿔주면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A의 9, 그렇죠? 그래서 얘는 A의 9 보니까 A의 3, 3 이렇게 되고 얘는 다시 A1이 됩니다. 그러니까 A의 81은 결국 A1이죠. 얘는 결국에 80에 A1이 됩니다. 이제 A1만 구해주면 되는데 A1은 가에서 n에다 1을 대입하면 A1은 <clears throat> 3A1 마이너스 4가 돼서 A1은 2가 되죠. 따라서 이 값은 160이 답입니다.